현장에서 사용하는 인테리어 자재 대리점과 시공업체까지 소개받아서 영업에서부터 공사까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원래 건축을 전공해서 건축회사에서 2년간 일했었습니다. 건축회사에서 실내 인테리어 업무도 같이 진행했었는데 학교에서 배웠던 건축과 공부하고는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실무 인테리어를 확실하게 배울 수 있는 예일 인테리어 스쿨을 찾았습니다. 학교에서 배우지 않았던 고객 상담 요령부터 모든 인테리어 작업의 체크포인트까지 잘 활용하고 있어요. 현장에서 사용하는 인테리어 자재 대리점과 시공업체까지 소개받아서 영업에서부터 공사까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프랜차이즈 아이스크림점, 아파트 리모델링, 그리고 사무공간까지 공사했는데요. 아직 젊으니까 욕심내지 않고 많은 공간을 경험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예일에서 주최하는 해외 전시 프로그램인 일본 재팬샵 전시회도 참가해 보려고 해요. 네, 저는 건축을 전공했지만 예일 인테리어 스쿨의 교육과정은 오프라인 과정과 온라인 과정까지 기초부터 다루기 때문에 누구든지 배우면 창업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. 인테리어를 하시려는 분들께 예일 인테리어 스쿨을 강추합니다.
네.